거쳐서 제가 어떤 과정을 통해 성장했는지 발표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처음에 1차 시에는 이제 슬슬 R&E 주제도 잡아야 하고 해서 morph를 통해서 제가 어떤 것들을 이뤄낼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발표를 진행했을 텐데, 그건 그때 저번 내용이었고 결국 oxygen tank라는 주제를 처음에 잡았었어요. 그래서 oxygen tank에 대한 논문을 여러 개 찾아보다가 그때 당시 발표에 NU-125랑 UMCM-152 크게 두 가지 morph에 대해서 설명드렸던 기억이 있는데, 이제 조금 복습 차원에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NU-125는 처음에 이 논문을 쓴 사람들이 oxygen uptake 능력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되었던 morph였고요. 이게 그에 따른 그래프들이랑 자료를 그때 다 어떤 것들인지 설명드렸었던 것 같고, 이제 그 다음에 소개드렸던 UMCM-152는 더 최근 자료로 아마 2018년도 논문이었었던 것 같아요. 이게 UMCM-152를 쓴 이 사람들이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NU-125 morph를 썼던 논문을 바탕으로 다시 새로운 연구를 진행했던 건데,
야, 잠깐.
사람들은 방금 말씀드렸던 NU-125 논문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연구를 진행해 본 건데, 이게 훨씬 정밀했던 게 한 2000에서 3000가지 morph를 computing method를 통해서 싹 다 조사해서 가장 top uptake가 UMCM-152였다라는 내용까지 저번에 설명했고, 이건 그 synthesis method로 제가 메모해 둔 거였고요. 그리고 이건 저번에 다 설명했으니까 하나만 뒤로 가죠.
그거 설명은 넘어가시고.
뭐 텐데, 네, 여기에서 제가 저번에 발표할 때 이 void capacity를 개념을 모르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걸 잠시 알아두시고 다시 넘어가면 또 다 그냥 내가 넘길게. 뭐 이것도 제가 생각했던 주제 하나인데 이건 결국 그냥 뭐 안 하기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2차시 때는 우진이랑 같이 R&E 주제를 확정 지으면서 콜레스테롤 농도에 따른 morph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했는데, 그 2차시 발표를 끝낸 뒤에 생각해보니까 아직 그건 R&E 때 생각해보고 제가 애초에 처음에 관심이 있었던 건 이 oxygen tank였고, 1차시 때 했던 내용은 솔직히 거의 겉핥기식으로밖에 안 했어가지고 나중에 뭐 선생님 말씀하셨던 대회를 나갈 때 직접 실험을 해보려면 훨씬 배경 지식이 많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이번 3차시 때 조금 더 좀 깊게 파고들어 봤거든요. 그래서 처음부터 조사를 해봤는데, 이제 oxygen tank가 잠수부들이 쓰는 oxygen tank에는 크게 세 가지 종류를 쓰는데 nitrox, heliox랑 trimix가 있는데요. 여기에서 순수 자연의 공기는 다들 알다시피 21% 산소에 79% 질소, 대략 이 정도로 이루어져 있는데, 이 세 가지 종류에서 가장 흔하게 쓰이는 nitrox, 즉 산소 강화 공기는 산소가 32% 그리고 질소가 68%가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36%, 68%의 종류도 있는데 가장 많이 쓰이는 거가 바로 이 32%, 68%에 따른 거여서 이거대로 제가 나중에 옥시전 탱크를 직접 실험하게 된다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. 나 안 넘어가지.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void fraction에 대해서 제가 개념이 안 잡혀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확실히 짚고 넘어가 보자 생각해서 조사를 해봤는데 그 두 가지로 나왔는데 첫 번째가 porosity로 그 void spaces, 즉 빈 공간들이 전체 볼륨에 대해서 얼만큼을 차지하느냐를 분수에 따라 나타내거나 퍼센트지로 나타낸 게 void fraction이었고 이것도 비슷한 개념인데 cross sectional로만 볼륨이 cross sectional로만 바뀐 거여가지고 둘 다 어쨌든 전체의 부피에서 빈 공간이 차지하는 부피 정도를 나타낸다라는 개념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UMCM-152 논문에서 다시 보니까 이 실험을 진행할 때 크게 10가지의 산소 uptake 농도가 능력이 좋은 MOF들을 선정했더라고요. 그래서 각각 그 10가지에 대해서 프로그램을 돌려서 분석한 걸 제가 가져와 봤는데 이거 6개, 9개, 10개에서 다 있는데 이렇게 보면 좀 힘드니까 표로 정리한 걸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가장 위에 있는 게 그 최종 결과에서 가장 잘 나왔던 UMCM-152였고요. 저기 있는 게 CCDC reference code로 다 CSD에다가 입력해서 직접 분석해 보면 다 실제로 구조가 다 나와요. 근데 제 컴퓨터가 사용자 이름이 한글로 돼 있어가지고 자꾸 영어로 바꿔서 다시 껐다 켜서 진행해야 돼가지고 그 자료를 캡처해가지고 저장해서 가져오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후에 CSD 자료 가져온 것도 되게 기본적인 것밖에 못 가져왔는데 다음에 가져올 땐 실제로 조사를 많이 해봤거든요. 근데 다음에는 어떻게든 뭐 우진이한테 부탁을 해서 캡처해달라고 하든지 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그게 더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이 연구를 조사해보면서 찾은 사이트가 있는데 이거를 직접 들어가서 시뮬레이션을 보여드리고 싶어서
맨 마지막 들어.
내가 이게 뭐냐면 그 UMCM-152 논문에서 논문을 직접 만든 사람들이 연구를 할 때 실제로 캠브리지에서 직접 만든 프로그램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 여기 다 보이는 게 CCDC reference code고 이게 총 거의 2000가지에서 3000가지의 MOF 종류가 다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축이 총 4개가 있는데 X축, Y축 지금 보면 deliverable capacity를 gravitational method랑 위에 거는 뭐지?
volumetric method로 측정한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여기 보시다시피 10개 정도로 다 바꿔가면서 조사할 수가 있어서 나중에 뭐 void fraction에 대해서 나타내고 싶다 하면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고, 또 이 밑에를 통해서 압력을 조절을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뭐 여기 있는 누구나 MOF에 대한 연구를 계속 진행할 텐데 이 사이트를 쓰면
나 대박이다. 저런 것도 다.
이거를 네, 뭐 거의 모든 MOF에 대해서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던 LCD랑 PLD 있잖아요. 그 pore 크기를 나타낸 그 크기 두 가지 있는데 이거 두 개도 다 여기 나와 있어서 솔직히 말해서 제가 처음에 찾았던 이 엑셀 파일이 거의 무용지물로 <laughs> 될 것 같을 정도로 이 사이트를 이용하면 그냥 MOF에 대해서 대부분 지식을 다 찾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배경 조사를 하는데 시간을 훨씬 단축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기능을 하나 소개하자면 이게 다 엄청 작고 많잖아요. 그래서 필터 데이터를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특정한 morph들로 간추려서 나타낼 수 있어서 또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것들은 뭐 zoom in하거나 이동하거나 했을 때 필요한 것들이고, 그래서 일단 이건 솔직히 그냥 되게 잘 찾았다 싶어서 자랑하고 싶어서 넣은 거고요.
완전 good이다, good. 저런 거, 그 웹사이트를 구글 클래스룸에 좀 걸어줘.
네, 그거 올려드릴게요. 네.
좀 많은 사람들이.
그리고 이걸 통해서 제가 또 분석해보고 싶었던 물질이, 아이고, 넘어가지 말아줘. 뒤로. 여기 위에 부분들 보면 다 제가 말했던 10가지 MOF들이 다 저기 있었거든요. 근데 이 ECOLEP 이 MOF에 대해서는 이 색깔도 굉장히 어두워가지고 그 void fraction도 되게 높고 이 deliverable capacity랑 저 deliverable 양쪽 축에 관해서도 굉장히 높은 값을 띄었는데 왜 10가지 MOF에 포함되지 않았을까 싶어서 이걸 직접 CSD를 통해서 분석을 많이 해봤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걸 옮기질 못해가지고, 아 맞다, 이 프로그램 하나의 장점이 눌렀을 때 바로 CSD 링크를 들어가서 바로 분석할 수 있어서 저도 이대로 해서 기본적인 것들만 분석해봤는데 넘어줄 수
진짜 대박이다. 저게 진짜 멋있다.
이게 ECO를 이거 엄청 긴 이름을 가진 MOF였는데 통해서 이게 chemical diagram이었고 또 unit cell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오고 넘어가죠.
아, 제 알베르스에 파는 것 같던데, 저리가.
그래서 또 제가 pore size를 직접 잴 때 어떤 원자 두 개를 선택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은 가장 멀리 보이는 원자들을 두 개 선택해 봤는데 약 15옹스트롬 정도가 나왔고 이거를 3 곱하기 3 곱하기 3으로 해서 이렇게 나타냈을 때 좀 굉장히 예쁜 형태를 띠고 있어서 대충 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MOF를 분석할 수 있다라고 나타내보고 싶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조사했을 때 옥시전 탱크가 nitrogen이랑 산소로 이루어져 있다 했잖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는 oxygen adsorption에 대해 초점을 맞춰서 조사해 봤다면 이제는 nitrogen absorption은 어떨까에 대해서 조사해 봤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UMCM-152도 nitrogen adsorption 능력이 있을까 해서 조사해 본 결과 실제로 있었고 77켈빈에서 엄청 뛰어난 효과를 자랑했다고 논문에 나와 있었어요. 그리고 또 nitrogen adsorption을 잘하는 MOF가 이 UMCM-152 외에도 어떤 것들이 있을까에 대해서 더 깊이 조사를 해봤는데 이 MOF, 이 CPO-27 이게 MOF 74거든요. 그래서 CPO-27- 금속을 하고 쓰는데 이게 니켈, 코발트, 망가니즈, 구리 네 가지 종류의 메탈에 대해서 각각 이 MOF들이 가진 nitrogen absorption 능력에 대해 조사한 논문이 있었어요. 근데 신기하게 이때도 이 논문에 따르면 메탈이 니켈일 때 가장 효과가 좋았고 이것도 77켈빈에서 nitrogen absorption 능력이 되게 좋았다고 나타나더라고요. 그리고 이 별표 쳐놓은 건 그냥 제가 나중에 안 까먹으려고 논문 제목을 적어놓은 거고 이것도
니켈이 굉장히 좋네. 니켈이 단백질에도 단백질을 되게 잘 잡는다고. 오존쌤이 니켈이 들어있어야 된다고.
그래서 이것도 간단하게나마 나타내봤고 CSD를 통해서 이걸 실제로 넘어가죠. 제가 처음에 찾았던 엑셀 파일 있잖아요. 거기에 CSD reference code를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메탈이 니켈로 나와서 이 자료가 정확하구나라는 것도 검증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른 논문을 찾아봤는데 이것도 MOF 74 시리즈에 관한 건데 중심금속이 마그네슘이었던 논문이었어요. 그래서 이건 nitrogen 흡착 능력도 있고 또 넘어가면 산소 흡착 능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논문에서 가장 신기하게 느껴졌던 게 이 nitrogen이랑 산소를 동시에 넘어가주라. 동시에 흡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방법을 통해서 지금은 공기 중의 농도에 맞춰져 있지만 제가 조사했던 68%, 32%에 맞춰서 흡착할 수 있는 MOF가 있다면 정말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넘어가죠. 이런 형태로 아직 정확한 그 원리나 방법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추후 조사를 나중에 이 주제를 쓸 때 한다면 이 정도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을 때 훨씬 편하겠다 싶었습니다.
이게 MG 방금 말씀드렸던 마그네슘 기반 MOF에 대한 CCDC 자료였고 다 넘어가지 말죠. 신기한 게 다 이 뭐 약간 야매였지만 그 pore size를 재보니까 거의 다 15옹스트롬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흥미로운 사실로 발견했고 이제 결론으로
실질적인 이제 pore volume에 해당하는 거는 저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할 수 있지만은
네, 그쵸. 그 실제 CCD 네, calculation
하는 게 이게 close contact를 제외하고 해야 돼. 그러니까 그게 더 이상 가까이 가면 이제 결합이 되는 거고 그 정도가 아니고 띄우고 계산한 그 볼륨을 우리가 정확하게 아는 게 더 중요하니까.
네. 그래서 UMCM 152도 CCSD에서 calculation 통해서 한 게 있었는데 그걸 옮겨오지도 못해가지고 대략적으로나마 나타낸 건데 다음엔 옮겨올 수 있을 거라.
한번 정리해서
네. 넘어가죠. 그래서 결국 결론은 이 총 세 가지 MOF를 통해서 제가 연구를 진행해 보면 확실한 결과가 나올 수 있겠다 싶어서 UMCM은 oxygen adsorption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이에 따른 nitrogen adsorption 능력도 조금 있다. 그리고 이 니켈 기반 MOF 74는 nitrogen adsorption 능력이 좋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MgMOF 74는 이 동시에 흡착 능력이 있을 수도 있다. 그래서 이 정도 배경 지식을 갖고 있으면 여기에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연구해 보면 더 큰 성과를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아주 잘했네요. 네.